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이민사회는 좀 좁지만 한국 같은 데서 누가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유도 선수라든지 수영 선수라든지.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기자 인터뷰를 할 때 이 모든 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우리가 그런 말을 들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얼마나 감격합니까? 그 사람이 금메달 딴 것도 기쁨이지만 그 금메달 딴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했을 때 우리는 큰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또 영화 배우가 굉장히 그 영화가 굉장히 히트를 쳐가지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데 만약 기자회견을 하면서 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라고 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그 영화도 재밌게 보고 그 배우도 좋지만 그 배우의 한마디 때문에 더 우리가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에 있을 때, 어떤 내가 성공을 거뒀을 때, 어떤 일에 내가 사람의 주목을 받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참 멋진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살펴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고 했을 때 내가 어떤 내 가치가 드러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성공을 했을 때 우리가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든다면 우리 아들이 대학에 떨어졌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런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사업이 힘들어서 망하기 직전인데 하나님의 또 하나님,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크신 섭리가 있을 겁니다. 이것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런 말을 쓰지도 않습니다. 또 설사 누가 그런 말을 썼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그것을 좋게 평가하지도 않습니다. 아니, 사업이 망해가는데 뭘 하나님께 영광이야? 아니, 뭐 아들이 대학에 떨어졌다는데 뭘 하나님께 영광이야? 우리는 어떤 성공을 거두고 어떤 일에 있어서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어떤 실적이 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말할 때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지, 내가 잘 안 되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 말을 쓰지도 않지만 그런 말을 써도 잘 받아주지도 잘 이해가 되어지지도 않습니다. 근데 실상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할 때만 영광을 받으실까요? 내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추구하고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때만 영광을 받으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잘 될 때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쩌게 쌍거리에 있는 저희 마라나타 교회 지교회 창립 1주년 예배에 다녀왔습니다. 여기 교회 오니까 11시 40분 정도 돼가지고 좀 기도하다가 오니까 1시 가까이 됐는데, 어저께 이제 거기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그 교회가 이루어진 과정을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 이제 담임 목회자가 나와서 작년 9월 달에 처음 교회를 시작했을 때 공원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어서 공원에서 몇 명 성도 놓고 시작을 했는데, 그러나서 좀 몇 달이 지나서 이제 집을 하나 얻었는데 집이 살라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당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면 예배를 못 드립니다. 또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아주 남들보다 예배 시간이 좀 늦게 드립니다. 왜냐면 너무 더우면, 여름에 더우면 또 마당에서 햇빛 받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우여곡절 속에서 작년 12월 달에 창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1년이 지났습니다. 1년 동안 이제 마당 한쪽을 갖다가 이렇게 살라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어저께 제가 가서 보니까는 한 60명, 의자를 한 60명 들어갈 수 있는 살롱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에 앉아가지고 몰랐는데 뒤에 설교할 때 보니까 그 좌석에 꽉 차가지고 뒤에 한 6, 7명이 서 있더라고요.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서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와 같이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에는 그 담임 목사가 합니다. 자기 아는 사람이 물어본답니다. 야, 너 교회가 어디냐? 어디라고 그러는데 차마 교회 오라고 초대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정말 오라고 할 수 없는데, 그 지금은 그래도 조그만 살라지만 살라가 있으니까 누구 아무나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아, 우리 교회 한번 오라고 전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전에는 전도하고 싶어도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이게 사람들이 오면은 좀 실망할까봐 이제 그렇게 못했는데, 그러면서 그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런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도 굉장히 마음이 기뻤습니다. 1년 동안 교회가 창예배 때, 제가 작년에 가서 창예배 때 말씀을 전할 때는 그냥 마당에서 큰 예배를 드려가지고 그것도 한 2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 1년 사이에 그냥 살로도 하나 짓고, 그냥 60명이 꽉 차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어서 대여섯 명이 서 있고 교회가 부흥된 모습도 보니까 너무 저도 마음이 뿌듯합니다. 자, 근데 그러면서 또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분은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잘 되어지는데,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쓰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 눈에 보이는 성과가 있지만, 또 때로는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애를 써도 눈에 보이는 성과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파라과이 불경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애를 써서 수고하고 노력을 하는데 내가 애를 써서 수고한 만큼 사업이 잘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내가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고 애를 써도 사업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뭐가 잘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막히고 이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는 것일까요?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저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저는 이 말씀을 그냥 평범하게 받아들였는데 어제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하든지 거기에 참 마음이 집중되었습니다. 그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어떠한 형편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살라 하는 것입니다. 좋을 때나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내가 잘 나갈 때나 내가 하는 일이 막혀있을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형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는 성도라면 그분은 진짜 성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 됩니다. 사업이 잘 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됩니다. 모든 게 형편이 좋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는 사실 믿음이 없는 사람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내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남들이 볼 때 저 사람 너무 힘들어. 저러다가 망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저 사람 굉장히 하는 일이 잘 안 풀려. 뭐가 잘못됐나 봐. 믿음이 잘못됐나 봐. 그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그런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어떤 삶인가? 정말 내 주변의 환경에 상관없이 내가 지금 있는 그 모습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높이는 삶입니다.
예수를 높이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은요, 첫째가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평가가 어떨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예수님을 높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예수님만이 예수의 십자가 못 박혀 죽어 말미암아 내 모든 죄가 사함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거 예수님만을 증거하고 예수님만을 높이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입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이 예수님을 높입니까? 우리 찬양을 통해서 예수님을 높입니다. 또 우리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수님을 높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저께 지교회 그 교회 이름이 마라나타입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뜻입니다. 근데 그 교회 목회자가 우리 신학생인데 젊습니다. 그래서 아주 좀 박력도 있고 아주 그냥 말도 자신감이 있고 그냥 뭐 꿈도 큽니다. 꿈도 크고 그냥 아주 그냥 이게 그냥 담대하게 목회를 잘하시는 분인데, 근데 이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항상 예수님을 높이는 겁니다. 항상 예수님을 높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 영광을 사는 건요, 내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게 잘 풀릴 때도 있는가 하면 막힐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잘 될 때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막힐 때라도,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힘들 때라도, 내가 생각하는 일들이 잘 안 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 예수님, 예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의 은혜로 나는 살아갑니다. 하면서 예수님을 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합니다. 자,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이 영광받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를 높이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어느 때든지 예수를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평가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에 대해서 얘기할 때마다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과는 관계없이 우리 예수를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어떠하든 간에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정말 참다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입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자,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경건한 삶입니다. 고린도서 6장 19절에 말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 하나님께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전은 성령의 전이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몸은 그냥 마음으로 굴릴 수 있는 몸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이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하나님 자신이 거룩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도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거룩한 삶은 어떤 삶일까요? 골로새 3장 5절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자, 경건의 삶은 뭐라고요?
아멘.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에 대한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음란한 마음, 부정한 마음, 그리고 이 사욕과 정욕과 탐심을 다 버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와 같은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들을 멀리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경건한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저 야고보서 1장 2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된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 자, 참된 경건은요, 바로 우리가 구제에 힘쓰고 그리고 자기를 지키는 것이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자기를 지키는 거다. 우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 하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인터넷에 보니까요, 어떤 분이 재밌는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그 무슨 사진 보니까 두 분의 스님이 식사를 하시는데 한 분의 스님은 이게 이제 야채 반찬을 드시는데 한 분은 구운 조기 있지 않습니까? 조기를 막 드시려고 막 젓가락으로 이렇게 막 살을 바르는 그 사진을 올려놨어요. 물론 그분은 이제 불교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주 스님이 조기를 먹을 수 있느냐, 생선을 먹을 수 있느냐, 뭐 그럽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저는 그걸 먹고 안 먹고 그걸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요, 자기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요, 우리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요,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자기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경건은요, 구제에 힘쓰고 그리고 자기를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지켜서 내가 세속에 세상 가운데 물들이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이 다 이렇게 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갑니다. 세상이 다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더라도 나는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을 따라 나아갑니다. 이것이 자기를 지키는 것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말든 상관할 거 없습니다. 이 세상이 크다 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정부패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부패에 빠졌으니까 나도 부정부패 해야지. 나만 안 하면 손해지. 그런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자기 마음을 지켜서 하나님 말씀 안에 부끄러움 없이 나아가는 것이 참된 경건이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나눌 때 설교 이하로 함께 나눴지만, 제가 엔카나시에 있을 때 거기에 이제 그 자시레타 댐이 이제 완공이 돼가면서 많은 지역이 물에 잠깁니다. 많은 지역이 물에 잠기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상 문제로 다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그 엔카나시온에서 85km 떨어진 곳에 쌍코스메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 우리 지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 쌍코스메가 강가에 있는 도시인데 거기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 강가에 조그만 섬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인데 그 섬에서 나무를 해가지고 숯공장을 해가지고 숯을 만들어서 갖다 팔기도 하고 그 섬에다가 조그만 벽돌 공장을 만들어서 벽돌을 찍어내서 이렇게 배로 실어 날라서 팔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스레다 댐이 완공이 돼가면서 그 섬들이 이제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조그만 섬들이 물에 잠기게 되니까 이제 그 댐에서 보상을 해줍니다. 그래서 섬에서 살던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줍니다. 그런데 실제 보상 받아야 할 사람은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겠지만 그 섬에는 아무 관계도 없습니다. 거기 살지도 않는 사람들이 거기 가서 조그만 움막집 같은 거 하나 쳐놓고 이제 보상을 받는 겁니다. 나도 여기 숯을 만들어 팔았다. 나도 여기서 벽돌을 찍어 만들어 팔았다. 해가지고 이 벽돌 공장들은 보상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상을 요구합니다. 저에게 성도 하나도 제가 이번 주일날 교회를 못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못 나오냐 했더니 거기 가봐야 된대요. 그 너는 거기 왜 가냐 그랬더니 가서 이렇게 보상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야, 너는 거기 살지도 않잖아. 거기 아무 관계도 없잖아. 근데 왜 보상을 받으려고 해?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동네 사람들이 거기 가가지고 다 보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억울하다는 겁니다. 다 받는데 나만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그 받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네가 억울한 게 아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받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거기 살다가 정말 물에 잠겨가지고 생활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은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 되지만 너는 거기 살지도 않고 아무 관계도 없는데 네가 왜 거기 가서 보상을 달라고 하냐. 근데 다 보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다 가서 보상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왜 나만 못 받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돈으로 이제 가구당 한 2천만 과라니씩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없는 사람들이 그냥 뭐 한 달에 100만 원 벌고 살아가는 사람이 2천만 원 준다는데 가서 그냥 뭐 이 보상을 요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그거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말씀대로 살아야지, 정직하게 살아야지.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가서 보상을 신청했는지 안 신청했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저한테 직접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잘 모르겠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참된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아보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요, 그리고 자기를 지켜 세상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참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성경책을 옆에 끼고 찬양을 부르고 거룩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세상이 어떻다 할지라도 나 자신을 말씀 가운데 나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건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경건의 삶, 참된 경건의 삶을 통하여 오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감사생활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4장 15절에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자, 감사로 말미암아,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얘기합니다. 감사가 쌓이고 쌓이면 그것이 은혜가 되어서 넘치게 되어집니다. 은혜가 넘치게 되어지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어저께 이제 제가 그 창립 1주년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저도 뭐 바쁘고 막 연말이고 바쁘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가서 어저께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이 참 어제 따라 그렇게 말씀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좀 죽을 썼습니다. <laughs> 아, 창립 1주년 가서 좀 말씀을 잘해야 될 텐데 쉽게 얘기하면 죽을 썼대요. 근데 한 꼬마가 와서 이제 설교 끝나 예배 끝나고 택속을 하는데 애가 노래를 참 잘하더라고요. 똑똑하더라고요. 한 8살, 9살 됐을 거예요. 남자인데. 근데 다 끝나고 저녁 먹고 나오는데 그 꼬마가 나와서 저한테 이겁니다. 어? 목사님 내년에도 또 오세요! 그럽니다. 내년에 또 오세요! 그럽니다. 어? 아무도 그런 말 안 하는데 걔가 나와서 내년에도 또 오세요! 그럽니다. 자, 근데 그 소리 들으니까요, 위로가 됩니다. 걔가 무슨 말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서도 그 말을 들으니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어집니다. 근데 사실요, 이 감사한다는 것, 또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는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힘들고 어려울 때 감사는요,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존 헨리라는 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즘에 뭐 어떤 식품 보면 항암식품이다, 항암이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뭐 열풍이 막 불지 않습니까? 이번 주간에도 어느 분과 식사를 나누는데, 아, 목사님 이거 들어보세요. 이거 여주예요. 그럽니다. 제가 한번 여주 먹었는데 너무 써가지고 못 먹었는데, 아, 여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병통치약 아닙니까? 뭐 암에도 좋고 뭐도 좋고 뭐도 좋고, 어이 그럼요. 어이 참 좋네요. 아, 이거 그래서 뭐 식초에 담가가지고 별로 쓰지도 않고 먹었더니 쓰질 않은데 식초가 냄새가 확 강해가지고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도 그분은 이게 뭐 항암제고 뭐 만병통치하고 좋다고 하니까 몇 개 몇 개 먹으면서 어우 맛있네요. 참 이렇게 귀한 것을 갖다가 아이고 이거 안 먹을 수도 없고 속으로는 그러면서 그냥 억지로 몇 개를 주워 먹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뭐 항암제다 그러면 뭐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요, 뭐 항암, 이거는 뭐 어떤 식품은 뭐 항암에 뭐 100배다, 뭐 200배다, 600배다 뭐 그러는데 그런 거 드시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감사입니다. 감사가 바로 항암제요, 해독제요, 방부제다 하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감사하면요, 마음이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네, 감사하면서 인상을 찡그리면서 감사는요, 그건 진정한 감사가 아니죠. 정말 진정한 감사는요, 내 마음을 즐겁게 해줍니다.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내 안에 기쁨이 솟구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마음이 편안하니까 이 감사 생활을 통해서 바로 내가 내 안에 있는 이 면역체계가 활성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바로 최고의 항암제요, 그리고 해독제요, 방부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이하에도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좋아서 기뻐서 기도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 내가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께 구할 것이 있어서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분들이 염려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보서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근원이 예선함이라 하고 성경 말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마음이 편안하면 행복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돈이 많아야 행복한 것이 아니라, 사업이 잘 돼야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평안해야 행복한 겁니다. 마음이 편안해야지. 예? 자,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불안하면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감사 생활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 생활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착한 행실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예수 안 믿는 사람들한테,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교회 와서 열심히 찬양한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걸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아, 내가 지난밤에 금식하고 밤새도록 기도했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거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는 칭찬을 받을지 모르지만 세상에서는 그런 거 갖고 칭찬을 받지 못합니다. 자, 세상에서 어떤 방법으로 칭찬을 받습니까? 착한 행실입니다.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흔히 이제 미국의 많은 기업인들이 얼마 전에 페이스북을 창립했던 그분이 자기 첫 딸이 태어난 것을 기념해서 자기 주식의 99%를 이제 사회에 기부하겠다. 1%만 딸한테 주고 99%를 사회에 기증하겠다. 그래서 한국 돈으로 5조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만한 거의 전 재산을 기부하겠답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하나님을 잘 믿는지 안 믿는지 그분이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그 신문에 기사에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분에 대해서 좋은 글을 썼습니다. 야, 대단한 분이다. 젊은 사람인데 정말 그 많은 돈을 갖다가 사실 재산이 5조억인데 내가 1,000억을 사회에 기부하겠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얼마나 박수박수를 치겠습니까? 근데 재산이 5조억인데 1%만 제가 딸한테 물려주고 1%에도 500억이죠. 그래도 1%만 딸한테 물려주고 나머지 다 5조억을 갖다가 내가 사회에 기부하겠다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분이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분이었다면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네. 자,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한테 우리 하나님 좋으신 분이에요. 아무리 얘기도 소용없습니다. 내가 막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 있지 않습니까? 100번 보는 것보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100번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번 정말 나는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 나는 이렇게 살아간다 하고 나는 이렇게 멋지게 살아간다 하고 한 번 보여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예수 믿더니 달라졌어. 예수 믿더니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어. 그러면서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이 우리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착한 행실, 굳이 어떤 것이 착한 행실이라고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시겠죠? 착한 행실. 자, 이와 같은 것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가 이민 와가지고 경제적으로 많은 여유가 있지 않다 할지라도, 또 남들이 말하는 세상적에서 말하는 성공과는 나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습니다. 꼭 세상에서 성공을 거둬야지만이 사람들 앞에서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가지고 그 금메달 딴 선수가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나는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사업적으로 크게 성공한 사람이 자수성가해가지고 크게 성공한 사람이 이 모든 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시골에서 자라가지고 제대로 공부도 하지 못한 사람이 악착같이 그냥 이래가지고 훌륭한 박사가 돼가지고 이 모든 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러나 설사 나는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나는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세상에서 성공적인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우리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